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한번 테슬라의 이 제타, 이런 전기차와 전기차 관련된 어떤 정치 그룹을 이제 형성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미국은 로비가 굉장히 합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그렇지만 아무나 이렇게 막 돈을 찔러줄 수 있는 건 아니고 라이센스를 받으니까 합법적으로 인정된 로비스트를 통해서 정치적인 어떤 역량을 행사할 수 있는 거죠. 전기차 그룹들이 이제 이런 어떤 견제를 돌파하기 위해서 테슬라는 뭐 이런 거와 상관없이 잘 돌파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역시 이런 어떤 정치적 활동을 하는 게 아직까지는 득이 된다고 저 역시도 생각을 하고 이런 그룹을 아마 주도적으로 형성한 것 같고 이제 꽤 많은 이 전기차 관련 사업을 하는 회사들이 다 이제 참여를 했는데요. 이게 저희 집에 집밥을 책임져주는 박스와 이제 아울렛이나 이런 데 있는 차지포인트라든지 볼타 이제 광고 보고 공짜로 충전시킨다든지 다른 리비안이라든지 이런 회사들. 근데 중요한 점은 뭐냐면 참 재밌는 게 이 리스트 안에 내연기관 회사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GM이라든지 포드라든지 뭐 현대기아차가 될 수도 있죠. 만약에 현대기아차가 전기차를 많이 팔고 싶으면 미국에서 이런 데 이제 가입을 해서 한다든지 같이 이렇게 잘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그룹에 기존의 내연기관차는 단 한 곳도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알 수 있죠. 아직까지는 별로 팔고 싶지가 않은 겁니다. 지금까지도. 뭐 이유는 당연히 이거겠죠. 여러 번 이야기했던 미국의 자동차 시장이 거의 saturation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포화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은 있어도 한 1600만 대, 한 1800만 대, 그러니까 여기를 벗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자동차 시장이 포화됐기 때문에 이 기사에서도 알려줬듯이 전기차를 팔게 되면은 이 시장을 깎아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제로섬 게임이라고 바로 나와 있죠. 그러니까 기존의 내연기관들은 이 딜레마, 여전히 이런 문제들이 계속 발목을 잡는 거죠. 전기차를 많이 팔게 되면 시장이 같이 늘면은 아마 내연기관차들도 본격적으로 이걸 같이 팔 텐데, 아니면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한다든지요. 그러니까 전기차를 많이 팔게 되면 내연기관 판매량이 결국 감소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구조가. 그러니 이런 로비 그룹에 일절 가입을 하지 않는 거죠. 이 미국의 현재 이런 상황을 보면 참 이게 미국의 어떤 정치 상황, 저 정치를 참 아직까지 보조금에 이게 전기차에 많이 연관돼 있다 보니까 정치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혹은 이런 룰이라든지 지금 텍사스에 기가팩토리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놀랄만한 사실은 밤에도 짓고 있다는 거죠. 이게 미국에서 이게 가능한가? Essential work가 아니면, 꼭 필요한 일이 아니면 이렇게 3교대를 돌려가면서까지 밤에 자동차 공장을 짓는다라는 게 과연 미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인가? 굉장히 놀라서 좀 이 뒷이야기들을 열심히 찾아봤는데 딱히 법적으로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근데 이런 일이 미국에서 가능하다라는 게 이렇게 늦게까지 일하고 빨리빨리 공장을 짓고 미국에서는 이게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미국의 특성상 항상 느리고 이런 게 미국의 모습이었지 진짜 밤새도록 공장을 짓는다더니 essential work야 가능합니다. 뭐 전기공사라든지 진짜 안 하면 안 되는 것들들. 그렇지만 소음 문제라든지 뉴욕만 보더라도 굉장히 밤에 공사하는 것들을 특히 도심지는 굉장히 제한하고 있습니다. 뭐 아무래도 밤에 일하는 거는 인권 문제까지 플러스해서 굉장히 힘든데 지금 열심히 엄청 빨리 이렇게 밤새도록 3교대로 24시간 공장을 지으면 도대체 얼마나 빨리 이걸 당기려고 일론 머스크는 이러는지 정말 놀라운데, 같은 무슨 텍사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냐면 이제 전기차를 등록하려면 그 registration fee가 이제 올라간 겁니다. 그러니까 전기차를 사려는 사람들한테는 아무래도 좀 더 짐이 되는 거죠. 텍사스는 픽업 트럭의 아주 중요 시장 중 하나거든요. 내연기관의 견제라고도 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듯 미국은 뭔가 균형 잡힌 하려고 해도 이렇게 견제가 있는, 제가 옛날에 이제 바이든 정책을 얘기하면서도 각 주에서 중앙정부가 이렇게 밀어붙여도 이렇게 견제가 있을 거라는. 그러니까 한편에서는 전기차 공장을 이렇게 미친 듯이 짓고 있는데 주정부는 registration fee를 올린다든지 전기차에 대해서. 근데 올린 이유는 당연히 뭐 고속도로 증설이라든지 이제 전기차가 늘어나고 있으니까 아니 너희도 부담해야 되지 않냐, 뭐 틀린 논리는 아닌데 큰 세계적인 트렌드하고는 다르죠. 벌써 이 기사의 리글이라든지 이 기사를 쓴 기자조차도 환경을 위해서는 차라리 기름에 세금을 더 올리는 게 맞지 않냐. 뭐 텍사스는 워낙에 휘발유에 세금이 낮은 편이니까요. 텍사스 나름 역시 똑같이 딜레마가 있겠죠. 여기는 원유를 생산하는 곳이니까요. 그렇지만 이제 슬슬슬슬 이런 반발들이 이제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시건이라든지 다른 주들도 제가 알려드렸죠. 그러니까 테슬라도 물론 혼자서 이미 워낙에 잘하고 있지만 기술력으로 이런 난관들을 다 헤쳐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그러니까 이런 로비 그룹들이 또 이런 걸 대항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겠죠. 제가 아까 미국에서는 그렇게 밤새도록 짓는 게 진짜 제가 그런 모습을 거의 다른 기업에서 볼 수가 없는데, 그 예를 들면 GM도 전기차 공장 및 그러니까 팩토리 제로라든지 지금 LG화학과 같이 지금 배터리 공장을 짓고 있는데 아무래도 테슬라에 비해서는 좀 관심을 덜 받다 보니 이게 드론 영상이라든지 이런 게 없지만 그래도 알아서 이렇게 회사가 직접 공개를 했는데요. 뭐 꽤 잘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공장 승인 난 게 작년이거든요. 이미 참 너무 비교가 되는 게 테슬라가 텍사스에 공장 짓는 속도랑 GM이 공장 짓는 속도랑은 정말 이게 미국인 거죠, 사실. 예. 이게 미국적인 모습인 거고 진짜 테슬라가 독특한 거죠. 정말 느립니다. 사실 제도적인 문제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돈이죠. 밤에 이렇게 공장을 지으려면은 돈이 꽤 나갑니다, 생각외로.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공장을 뭐 밤새도록 지을 필요는 없는데, 다시 생각해도 테슬라는 진짜 대단합니다. 정말 본격적으로 트럭 시장을 더 빨리 치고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지금 기가 상하이, 뭐 중국이야 워낙에 이런 제조 강국이고 아시아 문화 특성상 빨리빨리라는 약간의 그런 면들도 있고 정말 급격히 성장하는, 그래서 공장도 빨리 짓고 그거보다도 지금 텍사스가 더 빠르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런 phase라면 분명히 사이버 트럭, 여기 이제 주요 생산품은 사이버 트럭이 될 텐데 그게 예상보다 더 앞당겨지지 않을까. 그리고 참 중국보다도 빨리 짓는다는 게 지금 기가베를린은 여기도 좀 속도가 느려지고 있죠. 여러 가지 이런 허가 문제라든지 법적인 문제 여러 가지 때문에 지금 발목이 잡혀서 참 느려지는데, 제일 느릴 것 같은 미국이 현재 제일 지금 빨리 가고 있다라는 게 정말 놀랍고요. 이 사이버 트럭의 경쟁사인 아까 그 그룹에도 있던, 그러니까 그 전기차 로비하는 그 그룹에도 있는 이제 리비안이 좀 더 디테일한 이 R1T 혹은 R1S, 그러니까 트럭과 SUV에 대한 이제 pre-order가 가능해졌고 가격도 더 면밀하게 이제 공개를 했거든요. 옵션이라든지 이제 사실상 거의 이제 차를 주문하는 형태까지 이제 홈페이지에 이제 바뀌어 있습니다. 근데 이 픽업 트럭을 보면은 여전히 뭐 당연히 표시상 가격은 이미 사이버 트럭보다 비싸고요. 그렇지만 이 회사는 신생 회사이기 때문에 출시가 되면 인센티브를 이래나 저래나 받을 수 있습니다. 7,500불의 인센티브와 주에서 주는 주별로는 다르지만 뭐 그것까지 하면은 그래도 안 주는 주도 있지만 주는 주가 좀 더 많으니까 대략적으로도 10,000불 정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한 65,000불 선에서 살 수 있는 트럭이지만 여전히 보조금을 받고도 사이버 트럭보다 비쌉니다. 이게 지금 스펙이 한 300마일 수준인데 원래 계획은 제가 그때 처음 나왔을 때 듣기로는 200마일 때, 300마일 때, 400마일 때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내년 8월 출시로, 이건 SUV입니다. 한 300마일 때 이제 mid-range를 이제 아마 먼저 내놓기로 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역시 옵션을 풀 옵션을 든 제일 비싼 모델이 내년 8월에 나오고 제일 싼 모델은 내후년 1월에 나오죠. 아마 리비안 같은 회사가 이런 로비가 제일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미국 내 infrastructure라든지 전기차 충전하는 infrastructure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데, 이게 정말 웃긴 게 그냥 CCS 타입으로 지금 고속 충전을 공격적으로 깔고 있는 게 Electrify America입니다. 여러 번 지난 영상에서 제가 미국에서 CCS로 아주 유명한 그 회사를 이제 알려드렸는데, 이 지금 런칭한 로비그룹의 리스트를 보면 그 회사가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비안 같은 회사들은 CCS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회사들이 infrastructure를 깔던가 아니면 여기 보면 EV고라든지 차지 포인트도 좀 늘리기 시작했죠. 고속 충전을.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 근데 정작 350kW를 이제 막 얘기하는 그 Electrify America가 이 리스트에 없습니다. 그 없는 이유가 그게 폭스바겐 거거든요. 없는 이유가 답이 나오죠. 어렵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참 일종의 조별과제랑 비슷하다고 보여지죠. 그래서 제가 이런 돌아가는 상황을 보다 보니까 그냥 테슬라 여전히 응원하게 되고 이렇게 테슬라 편으로 서게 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냥 테슬라가 잘 깔고 잘 빨리 파는 게, 빨리빨리 사이버 트럭도 나오는 게 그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